옴베르토 에코의 소설 장미의 이름은 중세 이탈리아 수도원에서 벌어지는 살인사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소설에서는 누군가가 아리스토텔레스의 책에 독극물을 묻혀놓는데요. 그리고 그 책을 읽은 수도사들이 죽게 됩니다. 이 살인사건을 해결하기 위해서 수도사와 그의 조수가 파견됩니다. 그 수도사의 이름은 바스커빌의 윌리엄. 그는 살인사건을 경험에 근거한 다양한 추리를 통해서 해결해 나갑니다. 그 수도사의 모델이 된 인물이 영국의 프란치스코 수도사이자 철학자인 윌리엄입니다. 오캄 출신이라고 해서 오캄의 윌리엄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지명을 따서 그냥 오캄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오컴의 윌리엄입니다. 중세에는 보편 논쟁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보편 논쟁이란 말 그대로 보편자가 존재하느냐 존재하지 않느냐에 관한 논쟁입니다. 예컨대 인간과 같은 보편자는 실재하는가 아니면 그냥 이름일 뿐인가 하는 문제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칸트라는 인간도 존재했고 마이클 잭슨이라는 인간도 존재했고 오타니라는 인간도 존재합니다. 그런데 이런 개인들, 즉 개별자들 말고 인간이라는 보편자는 존재하나요? 아니면 인간이라는 보편자는 그냥 우리의 머릿속에 있는 이름일 뿐인 건가요? 보편 논쟁에 있어서 보편자가 존재한다는 입장이 있습니다. 인간이라는 보편자가 실제로 존재한다는 거죠. 생각해보죠. 칸트도 인간이고 마이클 잭슨도 인간이고 오타니도 인간입니다. 이러한 개별자들이 전부 인간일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인간이라는 보편자가 존재하고 이러한 개별자들이 인간이라는 보편자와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이러한 개별자들이 전부 인간일 수 있는 이유를 설명할 길이 없다는 거죠. 반면에 보편자는 진짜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이름일 뿐이라는 입장이 있습니다. 예컨대 인간이라는 보편자는 인간이라는 음성, 이미지일 뿐이라는 거죠. 이처럼 보편자는 실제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러한 입장을 단지 이름일 뿐이라고 해서 유명론이라고 합니다. 오캄이 이러한 유명론의 입장을 가졌습니다. 유명론자로서의 오캄이 가졌던 기본적인 생각은 이런 겁니다. 어떤 것을 설명함에 있어서 불필요한 가정을 하지 말라, 즉 불필요한 실재를 덧붙이지 말라라는 겁니다. 실재론자들은 칸트, 마이클 잭슨, 오타니와 같은 서로 다른 개별자들이 어떻게 모두 인간인지를 설명하기 위해서 인간이라는 보편자가 존재해야 한다고 말했죠. 윌리엄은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인간이라는 보편자는 불필요한 가정, 불필요한 실재라는 거예요. 인간이라는 보편자는 단지 이름일 뿐이라고 보면 되는데 왜 굳이 존재하지도 않는 보편자를 상정하냐는 거죠. 이것이 바로 오컴의 면도날입니다. 불필요한 가정과 불필요한 실재를 면도날로 잘라버리라는 말이죠. 오컴의 면도날을 단순성의 원리라고도 합니다. 단순한 게 진리라는 말입니다. 주변의 사기꾼들을 보세요. 사기꾼들의 말을 들어보면 길고 복잡하고 이해하기 어렵죠. 사기라서 그래요. 진실은 단순합니다.
오캄의 면도날은 과학 이론을 선택할 때도 적용되는데요. 천동설과 지동설의 대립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천동설은 지구를 중심으로 태양이 돈다는 이론인데요. 이 세기경에 그리스 천문학자 프톨레마이오스가 정교하게 다듬은 이론입니다. 중세에 들어서 종교가 힘과 권위를 가지면서 천동설의 신학적 의미까지 더해졌습니다. 우주의 중심은 지구이고 지구의 중심은 로마이며 로마의 중심은 교황이라는 생각을 하니 온 우주가 지구를 중심으로 돈다고 생각하는 것은 자연스러웠겠죠. 그런데 십육 세기 들어 코페르니쿠스, 갈릴레오와 같은 천문학자들이 지동설을 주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우주의 중심은 지구가 아니라 태양이라는 거죠. 지금이야 당연한 이야기지만 당시로서는 받아들이기 힘든 입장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지동설이 천동설보다 더 설득력이 있는 결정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오캄의 면도날, 즉 지동설이 천동설보다 더 단순한 이론이라는 겁니다. 이것은 지구의 관점에서 전체 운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당히 복잡하죠. 지구를 중심으로 노란색 태양은 그냥 원운동을 하지만 다른 행성들은 나선형과 같은 복잡한 운동을 합니다. 이러한 복잡한 궤도를 설명하기 위해서 지동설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주전원이라는 것을 도입했습니다. 원운동 안에 또 다른 원운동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태양을 중심으로 지구가 공전하고 있다고 보면 전체 움직임은 아주 심플해져요. 가운데 노란색 태양을 중심으로 파란색 지구가 공전하고 있고 다른 행성들도 마찬가지로 공전을 합니다. 주전원을 도입하지 않아도 설명이 가능하다는 말이에요. 오캄의 면도날이 무엇이었죠? 어떤 현상을 설명함에 있어서 불필요한 가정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었죠. 천동설은 주전원이라는 불필요한 가정을 한 이론이므로 이러한 불필요한 가정을 하지 않은 지동설이 옳을 가능성이 높다는 말입니다. 뉴턴도 일종의 오컴의 면도날 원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뉴턴은 자연철학의 수학적 원리, 즉 프린키피아에서 같은 종류의 자연현상들을 설명함에 있어서 가능하다면 하나의 원인으로 설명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우주론에 따르면 우주의 중심은 지구입니다. 지구를 중심으로 달, 수성, 금성, 태양, 화성, 목성, 토성이 돌죠. 그 밖에 별들이 있는데 그 별들은 붙박이입니다. 지구에서 달까지는 지상계, 달 밖으로는 천상계라고 합니다. 지상계는 네 개의 원소인 물, 불, 흙, 공기로 이루어져 있고 천상계는 제오 원소인 에테르로 이루어졌죠. 그러니 지상계와 천상계의 물리법칙은 당연히 다르겠죠. 그런데 십칠 세기에 들어와서 뉴턴은 지상계와 천상계의 구분을 없애버립니다. 뉴턴의 만유인력은 지상계든 천상계든 어디에나 적용되는 법칙이라는 겁니다. 사과가 떨어지는 이유도 수성이 태양을 공전하는 이유도 모두 뉴턴의 만유인력으로 설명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세상을 움직이는 물리법칙을 하나의 법칙으로 통일을 한 겁니다. 두 가지 종류의 물리법칙이 있는 것보다 한 가지 물리법칙이 있는 것이 더 단순하죠. 따라서 뉴턴의 설명이 진실일 가능성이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합시다. 첫째, 오컴의 윌리엄은 보편 논쟁에 있어서 유명론의 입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보편자는 음성 이미지, 개념일 뿐이라는 거죠. 둘째, 오컴의 면도날을 단순성의 원리라고 합니다. 복잡하게 불필요한 실재를 덧붙여서 설명하지 말라는 겁니다. 셋째, 오캄의 면도날은 영국의 경험론 전통의 시작이자 과학적 통찰을 꿰뚫는 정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캄의 윌리엄은 십사 세기 수도사이지만 그의 사상은 매우 현대적인 것처럼 보입니다. 이상 오컴의 윌리엄이었습니다.